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소년입니다. 자, 오늘 또 어김없이 네, 긴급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간밤에 또 엄청난 변동성이 발생을 했고요. 어제와는 또 다르게 또 안 좋은 방향으로 네, 변동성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좀 살펴보고 앞으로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더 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공포 탐욕 지수를 보게 되면요. 역시나 이제 지금 시장 분위기를 아주 잘 반영하듯이 네, 익스트림 피어로 다시 전환이 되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이제 공포 분위기로 다시 투심이 살아나나 했는데 네, 다시 한 번 더 꺾이면서 지금 현재 이제 시장에 많은 공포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나 어제 이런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어제 저녁 열 시쯤에 트럼프가 뭐 삼 일 오후 투자 관련된 발표를 할 예정이다라고 밝힌 바 있었는데, 사실 이 삼월 삼 일 날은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트럼프의 가상자산 전략적 비축 추진이 언급된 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가상자산 전략 비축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중심으로 할 것이고 엑스알피라든지 솔라나 그 다음에 카르다노 뭐 등도 포함이 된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뭐 이러한 트럼프의 언급 이후에 이제 투심이 이렇게 또 살아나는 모습 보여주고, 실제로 이제 가격적으로도 아까 차트 보셨다시피 이런 식으로 네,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뭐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가나 했는데, 역시나 새벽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트럼프의 뭔가 큰 발표를 할 예정이라는 이 예고 글, 이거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잘 유지가 되고 있었던 그 가격이 네, 실제로 막상 까보니까 오히려 크립토 시장에는 더 안 좋은 방향으로 네, 가는 그런 발표들만 나오면서 시장이 오히려 실망감이 터져나오는 그런 무빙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발표가 나왔느냐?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역시나 또 관세 이슈입니다. 이 관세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다뤄드리고 있는데, 트럼프가 워낙에 이제 관세 스탠스 관련해서는 강경하게 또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네, 엠에이지에이, 이게 이제 슬로건이죠. 네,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이 우선적으로 강해질 수 있는 정책들을 굉장히 많이 지금 펼치고 있고요. 그것의 일환으로서 여러 나라들의 관세 부과를 예고한 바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캐나다라든지 멕시코랑은 협상 여지가 없고 삼월 사일부터는 정상적으로 캐나다, 멕시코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이제 네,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중국 관세는 네, 십 퍼센트 더해서 토탈 이십 퍼센트로 부과를 할 예정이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것이 역시나 시장에 타격을 줬습니다. 물론 트럼프가 어제 얘기했듯이 가상자산의 전략적 비축 이런 것들이 뭔가 좀 더 구체적인 계획안과 함께 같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러한 뉴스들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좀 미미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 관세 이슈 관련해서는 시장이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러한 뉴스가 크게 뭐 작용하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러한 가상자산 전략적인 어떤 비축 관련해서 트럼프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그냥 뭐 발표, 그냥 던져본 것 아니냐라는 어떤 네, 지적이 나오게 되면서 시장은 가뜩이나 이제 긴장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죠. 그 와중에 지금 네, 시장에서는 약간의 또 희망 아닌 희망을 좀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뭐 관세 관련해가지고 아, 설마 이제 트럼프가 저렇게 그냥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고 마지막에는 그냥 풀어주겠지, 마지막에는 뭔가 좀 타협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겠지라고 하는 정말 약간의 희망이라도 일 퍼센트의 희망이라도 있었는데 그 희망마저 지금 무너진 상태고, 어, 심지어 전략적 비축 관련해서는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거에 대한 어떤 시장의 불안감이 다시 한번 더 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최근에 올려드렸던 이 시장 체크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주에 어떤 이슈들이 있고 어떤 부분들을 잘 확인하셔야 되는지 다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실망감이 나오게 되는 그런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도 미리 이제 예고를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 안 보신 분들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이번 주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네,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변동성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고, 그냥 내가 무지성으로 코인에 투자하고 뭐 기도 매매를 한다 뭐 이런 것은 말도 안 되고요. 어쨌든 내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 각 개별적인 어떤 코인을 보기보다는 지금 현재는 여러분들께서 숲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전반적인 어떤 방향성, 지금 기본적으로 이 크립토 시장에 유동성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느냐, 혹은 그 다음에 불확실성의 리스크가 어떤 것이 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라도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네, 삼월 칠일 날 어쨌든 네, 크립토 서밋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때 트럼프가 나와서 또 어떤 발언을 할지 지켜봐야 되고, 무엇보다 이제 구체적인 어떤 실행 계획이 있는지, 실제로 그냥 던져본 얘기가 아닌지도 잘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트럼프 발언에서는 어쨌든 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뒤늦게 얘기하긴 했지만 알트코인을 전략적인 어떤 비축 자산 중에 하나로서 이제 또 언급하기도 했는데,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트코인 이외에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전략적 비축의 어떤 명분이 굉장히 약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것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비트코인보다는 확실히 낮은 것도 사실이고요. 어쨌든 지금 현재 공은 네, 크립토 서밋으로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가상자산에 관련된 입장 변화가 이제 여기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 트럼프 일기 때만 하더라도 뭐 이 가상자산에 대해서 사기다, scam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스탠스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면서 결국에는 가상자산 전략 비축 준비금을 추진한다라는 이야기까지 발표를 하게 되죠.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신의 어떤 스탠스를 계속해서 바꿀 수 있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백 퍼센트 이 사람에 대해서 의존하고 어 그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정치적으로도 언제 어떤 발언을 할지 모르는 사람이고 이변이 계속해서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의 이 썸네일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병주고 약주고를 굉장히 잘 하는 사람입니다. 계속해서 긴장의 끈을 늦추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지금 시장 변동성 발생하는 부분 보고 있는데 팔만 삼천, 네, 팔십삼 케이, 팔십이 케이까지 지금 현재 네, 단기적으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무리한 매매는 역시나 현재로서는 네, 하는 것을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하루 아침에 이 트럼프 말로 인해서 이 정도 변동성이 발생했기 때문에 정말 어마어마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날 뭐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그 다음날 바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다? 이거는 거의 뭐 알트코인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변동성인데 지금 현재는 워낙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어떤 말 한마디라든지 어떤 불확실성 하나하나가 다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크라이나 미국이 이제 정상회담을 최근에 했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갈등이라든지 굉장히 부딪히는 상황이 많이 네, 보여졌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트럼프가 이런 식으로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 잠정 중단 명령을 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제 어쨌든 이 불확실성의 이슈가 대두된 상황입니다. 이게 어쨌든 미국이 뭐 우크라이나를 잘 지원해가지고 전쟁을 종료하는 방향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거를 시장은 기대했는데 결국에는 네, 군사 지원 전면 중단을 통해서 우크라이나가 어쨌든 동력을 많이 잃은 상태고 전쟁이 또 한 번 계속해서 장기화될 수 있다는 불안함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다시 한 번 더 또 살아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악재가 이렇게 터졌을 때는 사실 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인데 오히려 많은 이슈들을 네, 불안의 요소로 네, 해석을 해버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무쪼록 이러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삼월에는 암호화폐 관련된 이벤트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일단은 네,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삼월 칠일 크립토 서밋 요것도 이제 여러분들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삼월 육일에는 상품 선물 거래위원회 여기서 이제 뭐 토큰화된 자산이라든지 스테이블 코인이 선물 시장에서 담보 형태로 어떻게 작용할 수 있는지 논의하기 위한 씨이오 포럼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하셔야겠죠. 그리고 삼월 중순에는 스테이블 코인 법안 표결이 예상이 되고 삼월 이십일일에는 에스이씨가 이제 첫 번째 회의를 이제 개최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벤트에 따라서 역시나 변동성 발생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무조건 뭐 호재로 작용하면 좋겠지만 그 반대의 가능성도 항상 열어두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네, 이렇게 가격적으로 많이 변동성 발생할 수 있고 지금 당장에 뭐 단기적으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는 이러한 돌발 변수에 의해서 계속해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장이라고 볼 수 있고 다만 이제 좀 더 중장기적으로 이 비트코인을 끌고 간다 하는 경우에는 그 전부터 이렇게 올라왔던 추세를 보게 되면 계속해서 지금 네, 자기 갈 길을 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잠시 쉬어가는 구간도 이렇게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항상 네, 무조건 올라가는 그런 자산은 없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정말 수많은 굴곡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런 가격 구간까지 왔었고 작년만 하더라도 네, 또 엄청난 이런 변동성을 만들기도 했어요. 여기에서 보시면 거의 칠십 케이에서 네, 사십구 케이까지 빠지는 이러한 변동성을 보이면서 굉장히 지루하게 그리고 굉장히 막 지치도록 이런 롤러코스터 장세가 이어지곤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처음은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또 패닉 셀에 동참하지 마시고 내가 정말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런 자산이 있다면 또 이렇게 할인하는 구간에 잘 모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자산은 바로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디씨에이 진행하고 있고 눈앞에 어떤 나무들만 보게 되면 당연히 지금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장이 될 수 있지만 여러분들 멀리 멀리 보시고 어찌되었건 이제 앞으로 뭐 정책적으로도 트럼프가 네, 암호화폐 자산을 그대로 방치해 놓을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입으로 이제 본인의 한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뭐 미국을 가상자산의 수도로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이 비트코인을 방치를 한다? 이건 말도 안 되고요. 결국에는 트럼프가 병을 주고 다시 이제 약 주는 그러한 무빙이 다시 한번 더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털리지 않도록 여러분들 멘탈 잘 잡으시고 제가 계속해서 이제 시장에 대한 어떤 브리핑 준비해 드리고 틈틈이 말씀드릴 거니까 혹시라도 저희 코인소년 텔레그램방 안 들어오신 분들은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러한 소식들 빠르게 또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